사춘기가 온 아들. 화만 내던 녀석이 시골 할머니 집에 가서는 미소를 지으며 어깨 아프단 말도 안 했는데 할머니 어깨를 주무르고 있다. 세상 착한 표정으로 말이다. 내가 어깨가 아파서 좀 주물러 달라고 하면 자기도 피곤하다며 자기 방으로 쌩 도망가던 녀석이 말이다. 집에 돌아오는 길 아들 녀석에게 서운해서 말했다.
넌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쌀쌀맞게 하면서 남한테는 그렇게 잘하냐?
그러자 듣고 있던 남편이
당신은 나한테도 쌀쌀 맞잖아. 아들한테만 세상 다정하고.
나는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. 갱년기가 온 여자. 잔소리가 늘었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에 화가 난다. 아들한테
이것도 하고 이건 또 왜 안 한 거야?
아들이
다 할게 다 할 건데 왜 화를 내면서 말해?
당황한 여자는
내가 그랬나? 좀 그렇지.
얼마 후 남편과 둘이 있던 여자. 갱년기인 여자는
왜 이런 것도 안 했어? 좀 하면 안 돼.
남자는
다 할게, 다 할 건데 왜 화를 내면서 말해?
그 말에 발끈한 여자는
내가 화 안 나게 생겼어.
더욱 폭발했다. 여자는 아들이 제일 무섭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